참 저 사람 욕심 많아. 밖에서부터 뭘 그 들고 찍기를. 예. 저기 그 지카 피디는 구경해야 돼요. <laughs> 이분이 주인공이니까 조금 한 점 줄게 있다. 줄 수 있죠? 예. 근데 표정은 양보하기 싫은데. 자, 여기가 저기 저 월계수 그 양복점 신사들이라고 케이비에스 이티비 드라마에 예, 라미란 씨가 그 시장에서 그 선녀 통닭집으로 나왔던 그 곳이래요.
예, 아우, 양복점 드라마에 예, 출연 어,
어, 그래서 이 부천 자유시장이 유명한 데가 참 많은 것 같아.
촬영 장소로도
어, 뭐 옥돌김도 유명하고 뭐 밥보다 국수도 유명하고 장수장도 유명하고. 장수장도 아까 꽈배기 나올 시간에 막 줄 서 겨우 섰잖아요.
예, 예.
예. 어, 그 사이에 엠씨 짠돌은 지금 어, 닭꼬치를 먹고 있어요. 저기 사람인가요, 지금? <laughs> 혼자, 혼자. 아, 정말 정말 그새를 못 참고 말이죠. 네, 너 오래 찍을 필요는 없어요. 네, 저런 인간은 뭐 오래 찍어가지고 뭐. 그래서 이제 옆에서 옛날 통닭을 좀 맛있게, 가격대가 좀 되기 때문에, 예, 맛있게도 잘.
아, 예.
왜 또 들어오세요?
아예 보고 싶어서.
어, 아니 그냥 형님 왜 들어오세요? 들어 나가세요. <laughs> 왜 장사를 방해해요? 우리만 찍으면 되는데. 아니 좀 찍을 때 좀 자기 분량을 해야지. 자, 일단 어 옛날 저는 아까 자, 일단 그 옛날 통닭 한 마리를 맛있게 또 드셔주기를 바라겠고, 이거 뼈통인가요?
예.
이것도 씹어 드시죠. <laughs> 네, 술은, 술은 안 드실 거죠? 네. 자, 그래서 저기 이제 바보스 촬영, 아, 게임을 해가지고.
콜라.
예, 네, 그냥 드세요.
목 맥히는데.
아, 물이잖아요.
아, 물.
예. 콜라까지 시켜달라고 정말. 네. 정말 염치도 없죠. 왜 자꾸 들어와요?
아.
둘 데가 없으니까 밖에 두면 되지.
아, 여기가 편해요.
자, 아무튼 닭꼬치 하나 시켜 먹고는 지금 이제 뽀대려고 하는데 지금 튀기고 있는 소리가 아, 장난이 아니네요. 그래서 어, 이 드라마에 나온 장소니까 우리가 좀 연기하듯이 합시다.
가을이니까 막 여행도 가고 그래. 가을인데 여행도 가고 그래.
이제 제가 아, 형사고 예, 용의자. 근데 이제 고, 옛날부터 오래전부터 알고 지냈던 그런 스타일을 하겠습니다.
여행을 가서 이제 하루 하루 다이어트라도 가서
또 사고 쳤냐?
그렇게 됐다.
살려도 가야 되는데 바쁘니.
형이라니까 지금.
어느 배우애가
얘들이 뭐 대본을 주면 이해를, 아, 고기 조심해. 아니, 대본을 이해를 못하네. 어.
뭐라고?
내가 한번 만들어.
응.
어이구, 아, 괜찮습니다.
글라스 세스.
어이구, 감사합니다.
카바.
예, 카바. <laughs> 예, 전문용어로 카바를. 이 얼굴도 카바. 저도 카바. 자, 아무튼 저, 어, 콜라 배틀로 그러면 게임을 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게임에서 이기면, 어, 콜라를 시키고, 어, 지면 콜라를 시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, 그러면 문제를 먼저 내겠습니다.
아, 화장실 가야 되나?
제가 이제 공격으로 구구단 게임을 하겠습니다. 네. 그 삼 초 안에 답변을 해야 돼요. 자, 구십구 곱하기 팔십구. 네. 게임은 결정이 났습니다. 인정을 하시죠, 패배. 네. 왜, 뭐 불만 있으면 말씀을 하시고.
얼른 들으면 최진실이라고 나는
표정이 좀 안 좋으시. 쟤는 지금 뭐하냐, 쟤는.
얼른 들으면 최진실, 최진실이.
닭꼬치 한 살 시켜 먹고는 물 먹고 막.
아주 처음에는 재진이라고
우리 깜짝 놀라서 나도 몰라가지고.
너무하네, 진짜. 저 젖 먹을 사람이 자꾸 와가지고 닭꼬치 먹고 말이죠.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?
할렐루야다.
바, 옷집이랑 바꿔야 되겠죠,
그 엄마도 다
예, 예, 예.
벌칙으로.
불쌍해.
아.
아들, 딸을.
자꾸 딴 거 시켜 먹고 사 먹고 몰래. 우리가 보면 또 이게 그 조직 생활 하다가 어디 가면은 꼭 한 속는 사람이 있어요.
팔동령 나이 많은 여자. 걔도 무슨 최 무슨
속는 사람이.
튀는 행동을 하죠.
실이잖아.
아,
와, 근데 지만 포크만 앞에다가 와, 진짜 너무 자기만 파, 난 먹지 말란 얘기죠.
근데 그건 최 무슨 실이야.
네, 정말 대단하십니다. 이기적. 자, 우리 이따가 다 먹고 피디님 내가 튀어!
꼭 심쿵쟁이 같이 생겼냐.
그러면 둘이 튀면 됩니다. 이분 여기서 닭 한 삼만 마리 튀.
심쿵쟁이 같이 생겼다고. 왜?
육천오백 원이니까 육십오 마리 튀기고 오셔야 될 거예요. 자, 아, 뉴스에서도 최순실밖에 안 나오네요.
내가 인생.
밖에 최순실 닮은 사람이 있는데, 아, 치킨 튀기는데 좀 시간이 걸리네요. 데우는데 좀 시간이 걸리니까.
오빠 칠십삼 번 들어봐.
무 맛을 한번 또.
예, 치킨집은 무가 맛있어야 됩니다.
칠십삼 번.
네.
무 시식을 해보겠습니다.
칠십삼 번. 미운 내 새끼 하는가 보자.
아유,
음.
뭐?
시원한 느낌의
어우, 맛있습니다.
왜?
그냥 무 맛입니다.
그냥 무맛인데 오바 좀 하지 마시고. 자, 우리 이제 저 바보스가 이제 몇 달이 됐으니까 우리도 이제 좀 예, 해야 돼요.
예.
좀 제작비가 어, 개뿔도 없는데 지금 <laughs> 좀 어려움에 처하고 있습니다. 맛있게. 아까처럼 아 맛있네요 이렇게 하시면은 유튜브에서도 안 봅니다 사람들이. 댓글로 뭐 하는 짓이냐 뭐 이런. 옛날 통닭 맛있게.
아, 같이 드시는 거 아닙니까?
아, 저도 드시는데.
예.
예. 아, 지금 좀 맛있게 먹어서.
예. 예.
자, 지금 우리 튀기는데 시간이 좀 다 꼬치를 먹을 거.
잠깐 끊을까요?
예?
잠깐 끊어갈까요? 네.
저희가요 제작비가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아,
뭐라도 더 남겨야 됩니다 지금 피디님. 힘드 힘드시. <laughs> 탁자에 받치세요 이렇게.
아니, 아니, 요게 칼라가, 어, 아니, 뭐 이렇게 따뜻하게 안 나와요.
어. 네. 그런 거 상관없습니다.
엄청 이게 맛없게 나올 것 같아.
네, 상관없습니다. 아, 괜찮아요.
그죠?
아, 저 왔습니다.
요.
네, 왔습니다.
네.
와.
네, 맛있게 드세요.
네. 네, 드시고.
맛있게 드세요.
네, 맛있게 드세요.
예, 잘 먹겠습니다.
예, 예. 자, 손으로 그냥 드세요.
예. 아, 유, 어른 공경.
어, 그렇게 잡, 아, 아니야. 아, 닥쳐요.
예. 아, 아,
그냥 드세요. 드세요, 드세요. 아, 여기 있어요.
이게 이거, 이거,
또 있어요, 또 있어요.
아, 예,
또 있어요,
이거
예, 예,
또 있어요.
봐봐요.
예.
예.
색이 너무 차이가 나요.
아, 그러니까 그냥 좀 찍어주세요, 제발. 좀 제발 우리가 뭐, 예, 뭐, 예, 자, 우리, 예.
자, 뜨거우니까 닭다리를 치즈에 싸서. 아, 유신님.
아니야, 됐어요.
예.
네. 그래서 뭐 색깔 이런 거 보지 마시고 우리는 화면
예.
사천삼백 원?
색깔이나 밝기 이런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. 올리는 게 중요해요. 우리는 우리는 자, 건배.
사천삼백 원.
어.
올리는 게 중요한 거지.
음.
음.
오.
과자처럼 바삭바삭하네. 많이 드세요. 나는 오늘 좀 조금만 드려요.
음.
음.
제가 닭을 세상에서 제일 좋아합니다. 닭 킬러입니다. 음.
그래서 저희 멤버 제외하는 걸로.
음.
음.
음, 바삭바삭하고 음, 맛있습니다.
아, 입이.
음.
그래요. 이게
음.
아, 미치겠다.
우리 저 지카 피디도 아주 그, 그 저기 그 목이 바삭바삭 하는
아,
살코기로. 자, 아, 살짝. 예.
맛있으면 카메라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. 네. 어, 어, 평가.
어디서 어디서 본 거 있?
예.
우리 카메라 싼 거라 그러. <laughs> 우리 카메라에 싼 거라 색감만 나온다고 아까 지카 피디님 그랬잖아요. 예?
그, 와, 그 와중에 닭, 닭뼈 있어. 그 와중에 닭뼈.
그 와중에요.
그, 그 조금, 조금인데 닭뼈 있어.
그래서 우리 방송은 기술적인 퀄리티 이렇게 중요하진 않아요. 근데 여기 자체에 간이 돼 있어가지고,
어. 아, 이게 소금 안 찍은 거예요?
음,
엄청, 어.
음, 그 찍은 거예요.
어우.
어, 아, 찍, <laughs> 겁나 찍, <laughs> 너무 찍었어.
음?
프랜차이즈닭, 어, 그, 처럼, 어, 뭐라고 해야 되지?
불필요한 노력하지 말고 드세요 빨리.
비교가 안 되는 만큼 맛있습니다.
다음 촬영 해야 되잖아. 우리 전등 밖으로 가야 돼.
아, 예, 예.
평소에 그 노력, 노력을 너무 심하게 하려고.
아, 아.
맛있게. 갑자기 또 말없이. 말없이 치킨 먹는. 밖에서 나머지 멤버는 쳐다보고 있어요.
여러분, 치킨 먹을 때 이 뼈를 안 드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 뼈까지 먹어야 됩니다.
바삭바삭 한번 느껴봐.
자, 무도 먹어 한번.
아, 그냥 드세요 오늘 빨리.
아, 하시래.
음.
음.
야, 야,
닭 껍질이 과자처럼.
어, 어, 진짜 맛있네.
아.
음, 그렇죠.
음. 와,
과자 같아요, 껍질이.
어,